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정동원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정동원은 피곤한 표정으로 아침 일찍 집을 나서 광주에 갔다. 정동원의 친모가 나타나 여러 시간을 기다렸다. 정동원은 왜 엄마를 만나고 싶지 않은 걸까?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 아침 탑 6 멤버들은 광주 콘서트 첫 공연날을 준비하기 위해 이른 아침 광주로 이동했다. 너무 일찍 일어나서 정동원이 피곤한 것 같아요. 정동원의 친모도 나타나 그가 좋아하는 군것질이 가득 담긴 가방을 건넸다. 빨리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정동원과 엄마는 10분도 채 안 되는 시간밖에 말을 할 수 없었다. 정동원 어머니는 아들의 옷매무새를 매만졌으며 그에게 무언가를 일러줬다. 정동원이 떠난 후 그의 어머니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아들을 태운 차를 보며 서 있었다. 폭풍 성장한 정동원이 임영웅과 같은 헤어스타일로 승리의 기운을 받았다. 6월 24일 방송된 TV 조선 신청곡을 불러들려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AS 특집으로 진행됐다. 박구윤은 지난 방송 출연으로 인해 박구균이라는 별명을 얻었다며 새로운 별명을 얻기 위해 출연했다고 목적을 밝혔다. 박구윤은 정동원과 리벤지 매치를 펼쳤다. 김성주와 붐은 정동원이 많이 컸다. 지금 굉장히 예민한 중이다. 요즘 승률이 엄청 올라왔다며 정동원의 폭풍 성장에 주목했다. 김성주는 오늘 임영웅 씨 헤어스타일을 하고 왔다. 둘이 헤어스타일이 똑같다. 임영웅의 기운을 받겠다는 뜻이다라고 정동원과 임영웅을 비교했다. 정동원은 능청스럽게 임영웅의 건행 포즈까지 따라하며 웃음을 안겼다. 박구윤은 나는 영탁의 기운을 받았다며 영탁과 같은 헤어스타일이라고 주장했다. 영탁도 우리 헤어스타일이 물소 스타일이라고 거들었다. 김성주는 박구윤을 박물소라고 소개하며 별명을 추가했다. 박구윤이 이영희의 가을 타는 여자로 95점을 받은 가운데 정동원은 귀여운 노란 우비를 입고 김건모의 빗속의 여인을 열창했지만 91점에 그쳤다. 예비 신랑 이지훈이 예비 신부를 향한 꿀 떨어지는 애정을 드러냈다. 지난 6월 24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탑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와 리턴즈 탑6 주병선, 이지훈, 정동하, 박구윤, 정유지, 신인선이 출연한 가운데 AS 특집으로 진행됐다. 이날 마지막 대결에 나선 이지훈에게 영탁은 제가 알기론 좋은 소식이 있다. 곧 새 신랑이 되지 않느냐라고 질문했고 이지훈은 제가 오늘 여기 나간다고 하니까 아내 될 분이 가전 혼수를 가져오라고 하더라라며 상품에 눈독을 들이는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다. 이때 장민호는 별명은 정해졌다. 이지혼수 어떠냐라고 해 모두를 배꼽 잡게 했다. 이때 붐은 예비신부와 전화 연결이 돼 있다고 했고 이지훈은 처음엔 안 믿다가 마이크에 대해 떨리는 목소리로 여보세요?
를 외쳤다. 붐은 지금까지 이지훈의 여보세요였습니다고 장난인 사실을 밝혀 이지훈으로부터 멱살잡이를 당하는 듯한 모습으로 폭소를 안겼다. 이지훈은 예비 신부를 위한 노래로 부활의 Never Ending Story를 불렀지만 97점을 받으며 100점을 낸 영탁의 라구요에 패하고 말았다. 그러나 영탁은 자신이 받은 공기청정기를 이지훈에게 혼수로 선물했다. 리턴즈가 승리 중인 가운데 마지막 승패 교환으로 톱6이 승리하게 됐다. 톱6은 그동안 선물을 받고 선배님들을 드렸더니 재미가 없더라라며 기대한 리턴즈들을 실망케 했다. 그러나 이어 이지훈 선배님의 혼수로 선물하겠다라고 했고 이지훈은 큰절로 감사 인사를 전했다.